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베타 물고기를 위한 프리미엄 침대, 나뭇잎 베타 은신처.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에서 베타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예쁜 디자인에 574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미미네아쿠아위 블링블링 베타 플레어링, 레드, 로수조를 화려하게 꾸며보세요. 아름다운 베타 물고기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단돈 6,000원으로 멋진 수조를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베타 물고기를 위한 간편한 어항 관리. 자동 물청소 LED 어항 사이펀 세트가 7,790원에 어항 청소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간편하게 물갈이하고 LED 조명으로 예쁜 물고기를 감상하세요. 2위입니다. 아름다운 베타 물고기를 위한 아셀 베타하우스 15,080원으로 만나보세요. 베타 물고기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멋진 공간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베타 물고기를 위한 아늑한 은신처 터널. 튼튼하고 안전한 디자인으로 베타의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마련해줍니다. 단돈 6,220원에 우리 베타 친구에게.